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예, 이제부터 뉴스 앵커가 되려고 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그래서 그날 괜찮은 뉴스들 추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따뜻따뜻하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통해서 더 좋게 될 종목들도 찾게 되고 우리 모두 두둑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네. 어, 일월 이일 날, 뭐, 사실 어제 나왔던 뉴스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어제 장이 안 열렸기 때문에, 예, 지금 일단 원전 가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마도 좋게 될 확률이 크겠네요. 왜요? 바로 이거죠. 예, 한수원이 이집트 엘다바 원전 사업 단독 협상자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자, 내용 한번 같이 보자면 한국수력 원자력은 러시아 여기가 건설하는 이집트 엘다바 원전 네 개 호기의 터빈 건물 등 이 차 측 건설사업 계약 체결을 통한 단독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아주 좋은 거죠. 오늘 뉴스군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양측은 가격과 계약 조건들에 따라서 이월까지 협상을 마무리, 내부 승인 절차를 걸쳐서 이게 포인트죠. 사월 말까지 계약을 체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이슈는 오늘로 끝날 게 아니에요. 이슈가 뭐하다고? 그쵸? 이슈의 연속성이 조금 더 길다 이겁니다. 알겠죠? 지금 이제 이월에 이렇게 할 거고 사월에 마무리 질 거니까 이거 최종적으로 되는 이슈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이게 이러면 이제 끝이죠. 왜냐면 이 이후에는 왜냐면 좀 걸릴 거예요. 맞죠? 이거 짓는 것도 보면은 올해 본격적인 건설을 시작해서 이천이십팔 년 일 호기 상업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좀 멀단 말이야. 상당히 멀지. 이천이십이 년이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이 이월 그리고 사월 여기에 있는 뭐랄까 다 다가올 이슈들도 있고, 제가 항상 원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원전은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예, 지금 정책이에요. 정책. 정책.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뭐라 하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재명 후보도 아, 탈원전 좀 아닌데 뭐 이런 뉘앙스 살짝 비치고 있죠. 아니, 어, 그치, 비치고 있지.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약간 이쪽 섹터 아주 관심 있게 볼만한 곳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게 되고요. 왜 여기에 두산중공업에 연관이 돼 있냐? 한수원인데 이런 거예요. 국내 원전 건설사를 비롯 국내 원전 기자재 공급 기업들도 참여해, 함께 참여. 원전 산업계의 새로운 활력이 될 것으로 기대됐다. 자, 무슨 말이냐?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지금 원전을 짓기 위해서, 어? 이거를 짓기 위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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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다 어떻게 돼야 돼? 필요하단 말이야. 이런 거 다 개별 회사들에서 제공해준단 말이죠. 어, 그 중에 하나가 누구고? 어, 두산중공업이고 두중도 있고 또 누구도 있니? 어, 우리 일진파워, 제가 계속 밀고 있던 녀석이죠. 이 녀석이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일진파워 그리고 뭐 기타 등등 꽤 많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기술도 있죠. 어, 등등등. 그러니까 지금 이 원전 이거 하나를 짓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수원이 지금 따내긴 한 거야. 근데 얘가 이제 따냈으면은 야야야 도와줘 도와줘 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어, 야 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해서 이렇게 갖고 와봐. 응. 같이 협력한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아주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여러 이런 원전 관련주에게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 단 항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내일, 특히 내일은 장이 강할 확률이 커요.
갭이 많이 뜬다. 갭이 많이 뜬다. 그러면 뭐해라? 피해라. 어, 피해라. 알겠죠? 갭이 많이 뜨면 피하세요. 예. 왜냐면은 갭 뜨고 가라앉을 때가 너무 많았잖아요. 예. 하지만 만약에 갭이 덜 떴다. 시초가는 거의 본전에서 시작했다. 한번 베팅을 걸어볼만 하다는 거죠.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 원전 관련주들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뒤졌습니다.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맞지? 어, 얘도 뒤졌고. 우진. 우진도 많이 뒤졌고. 다 뒤진 상태예요. 죽어있다고요. 예, 다 죽어있는 상태들이기 때문에 어떻다? 괜찮다. 다 부담은 없는 자리다. 이해되죠? 이 뉴스만을 기다리고 있었단 말입니다. 한국전력, 에너토크, 한신기계 등등등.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누군가한테는 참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예, 바로 이거예요. 이건 뭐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단기적인 이슈는 아니에요. 위메이드 대표가 이제 올해 미션을 위믹스를 게임계 기축통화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위믹스 관련주들 드디어 주꾸미가 갖고 있는 뭐죠? 예, 썬데이토즈. 아, 이거 시세 줄라나? 썬데이토즈가 왜 이렇게 엮여 있습니까? 맞습니다. 인수됩니다. 누구한테요? 위믹스한테, 아니, 위메이드한테요. 인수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약간 좀 호재가 아닐까라고도 생각이 드는데, 아, 이거 사지 마세요. 이거 저 많이 물려있고 여러분들한테 더 이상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고, 근데 말하고 싶은 건 뭐다? 어, 지금 괜찮다. 지금 내용을 보게 되면 올해 위메이드 목표는 뭐다? 어, 오픈 게이밍 블록체인의 완성, 위믹스를 명실상부한 게임계 기축통화로 확고히 자리 잡게 하는 것이다. 정영국 위메이드 대표는 일 일 전 직원에게 이메일을 통해서 지난해 미르포 글로벌 버전을 성공시켰고 이를 무한히 확장할 수 있는 게이밍 블록체인을 구축했다. 음. 위메이드도 지금까지 잘해온 일은 아니지만 가상자산과 대체 불가능 토큰, DeFi 등 분야에선 프론티어에 있다고 볼 수 있다. 프론티어가 뭐냐? 아, 프론티어는 그거예요. 선두주자. 아, 선두주자예요. 어, 내를 따라라 하면서 이제 다 내 뒤를 따라라. 그러니까 아무튼 이쪽 섹터 지금 괜찮게 될 수도 있겠죠. 솔직히 엔에프티라는 이쪽 섹터는 여러분 죽은 게 절대 아닙니다. 조정 중일 거예요. 왜? 이 섹터가 어떻게 죽습니까? 정말로 혁신적인 기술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기대해볼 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위믹스, 예, 열심히 하겠다 말씀, 아, 위메이드 열심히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 한번 기대를 걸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요 포인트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일월 달 지금 이건 어제자 뉴스 맞습니다. 일월에 석탄 수출을 금지하겠다고 합니다. 에? 석탄 수출을 금지해버려. 예, 금지해버려. 예. 그래서 국제 석탄값이 상승하게 됐다. 근데 자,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봐봐요. 세계 최대 석탄 수출국이야, 인도네시아가. 근데 뭐야? 국내 공급 부족을 이유로 일월 한 달간 석탄 수출을 전격 금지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글로벌 시장이 석탄값 상승의 파장이 우려되고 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와 쿰파란 등 현지 매체들은 일 일 인도네시아 에너지 광물 자원부 공문을 인용해 정부가 이날부터 오는 삼십일 일까지 석탄 수출을 금지했다고 정했다. 느낌이 이게 뭐죠, 여러분? 얼마 전에 뭐가 있었습니까? 중국하고 누가 싸웠어요? 아, 좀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중국하고 누가 싸웠습니까? 맞습니다. 호주랑 싸웠습니다. 예. 왜? 관세 때리는 거 가지고 뭐라 해갖고 이렇게 싸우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아니지, 아니지. 맨 처음에 호주가 그렇게 관세를 때린 거보단 호주가 그랬죠. 야, 니네가 코로나에 그거잖아. 어? 원천지잖아. 해갖고 중국이 빡쳐갖고 막 관세 때리고 해갖고 어, 그거 석탄 안 해줄 거야. 이런 상황이 있었단 말이죠. 어, 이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어떻게 됐어요? 전력난이 터졌습니다. 전력난이 왜 터지냐, 주꾸마. 여러분, 석탄을 왜 쓰는지 압니까? 석탄이 이렇게 있죠. 석탄을 태워요. 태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겁나 태우면 증기가 존나 발생한단 말이죠. 증기가. 이 증기가 펌프를 타고 돌아가면서 여기에 있던 터빈, 터빈, 아, 물레방아라고 할게요. 물레방아를 겁나 굴립니다. 겁나 돌린다고 이렇게. 겁나 돌리면 이 에너지가 뭐가 돼요? 전기로 변환이 돼서 전기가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근데 지금 무슨 말이에요? 인도네시아가 안 하겠대. 어, 인도네시아 안 하겠대. 응, 안 해. 이해돼? 안 하겠대. 인도네시아가 안 하겠다는 건 결국에 어떻게 돼? 어, 석탄 그건 또 부족되겠네. 어, 그건 또 이렇게 되겠네. 또 똑같이 이렇게 되겠네. 그건 전기가 올라가겠네. 기타 등등 해서 아, 이 관련주들 다시 한번 관심을 봐볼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관련주들이 누구냐? 첫 번째는 넥스트비티입니다. 어, 넥스트비티가 왜 엮이냐면은 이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누구의? 한몽 에너지 개발. 얘네가 뭐 하고 있는데? 얘네가 석탄하는 회사예요. 한몽이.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이러한 이유로 예, 지금 넥스트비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죽었습니다. 이때 잠깐 시세 오지게 주고요. 하지만 지금 다시 저 인도네시아 이슈 때문에 분명히 단기간에 시세를 다시 줄 수 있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누구예요? 예, 예, 엘엑스 인터내셔널. 엘엑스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조금 사실 돌려주고 있긴 했었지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석탄 관련주로 엮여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 같은 애들 한번 관심 있게 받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입니다. 이거는 약간 조금 기간이 있어요. 지금부터 선점해 간다면 선점해 간다는 개념이겠죠. 자, 이천이십이 년 해외 십 대 이슈 중에 하나가 뭐야? 중앙은행이 씨비디씨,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죠. 이거를 도입한다. 지난해에 이어 새해에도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에 대한 세계 주요 국가의 연구가 활발할 전망이다. 자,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라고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어로 Central Bank Digital Coin이에요. 어, 너무 쉽지. 센트럴, 그러니까 중앙, 센트럴, 어? 중앙, 뱅크, 어? 디지털, 어? 코인, 어? 오케이. 그래서 이런 지금 씨비디씨가 지금 또 한 번 시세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 자, 한번 내용을 보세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이 씨비디씨 모의 실험 시스템을 구축, 새해 유월까지 일 차, 이 차에 걸친 실험을 마칠 계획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축구만 무슨 말 하는 거니? 그거죠. 여러분 또 마찬가지예요. 있어. 지금 이제 일월이지. 유월까지 언제 할지 몰라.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일 차, 이 차를 하겠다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재료가 남아있다는 소리입니다. 무슨 말이라고요? 재료가 있다고요. 이 앞에 이 재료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 재료들이 언제인지는 아직 모릅니다만 만약에 이 재료가 터지는 날들 시세 줄 때 우리 나오는 거죠. 나오고 그 전에 먹고 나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쪽 섹터 지금 씨비디씨 한번 관심을 둘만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 관련주들은 바로 이런 애들이에요. 한네트, 로지시스, 한국컴퓨터, 케이씨티, 어? 케이씨티, 케이씨에스. 시세 조금 살짝 주, 돌려주고 있던 애들도 있긴 했네요. 어, 프리엠스, 푸른기술, 한국전자. 근데 여기서 대표는 사실 한네트나 로지시스인데 이렇게 한국컴퓨터 이렇게 있는데, 어, 아무튼 좀 돌려주고 있는 애들도 있고 아직 좀 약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보이시죠? 엄청나게 다 어떻게 돼 있어요? 기본 차트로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엄청나게 다, 예, 죽어 있습니다. 싹 다 죽어 있다고요. 예. 그래서 이쪽 섹터 어쨌든 유월까지 한 두 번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도 있는 섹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어, 준비는 하지 못했지만 씨이에스도 여러분 관심 가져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씨이에스도 이번 주에 열리죠. 이번 주에 열리기 때문에 지금 얘 같은 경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예요? 게이밍 스마트 성능 강화하면서 뭐 모니터 보여준다고 하대. 어, 모니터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그럼 이 모니터에서 여러분들이 가, 봐, 아, 봐볼 만한 거는 어떤 모니터냐. 그럼 여기서 보면은 오디세이오 지팔은 뭐 포케이 해상도 뭐 이런 것도 곡률, 커브드, 커브드 모니터 관련주들도 있었죠. 그리고 뭐 엘이디보다 사십 분의 줄어든 뭐 퀀텀 미니 엘이디 이런 광원을 공급하는 업체 등등등, 어, 이런 거에도 한번 관심은 가져볼 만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와 함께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서는 뭐 그린 에너지 막 이런 거 어떻게 설치 실천할 건지 보여준다고 하니까 그런 것도 한번 관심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엘지 같은 경우는 뭐 메타버스 뭐 이쪽 엮어갖고 뭐 자기들 뭐 기술도 보여주고 뭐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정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번 주에 관심 있게 봐볼 만한 섹터인 건 맞습니다. 뭐 에이아이, 메타버스, 기타 등등 여기랑 엮이는 회사들, 뭐 엮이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면 어, 여기서도 돈이 나올 수는 있다고 보거든요. 다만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거를 영상에 담는 게 참 한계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는 시켜드리지 못했지만, 아무튼 이쪽 섹터도 이번 주에 있다는 거 한번 관심 있게 봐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튼 뭐 이렇게 한번 영상을 끝내봤는데요. 어, 어땠나요? 어, 제가 어, 처음 해봐서 어쨌든 이제 진짜 뉴스식으로 뭔가 그날 괜찮은 뉴스 같은 것들 뭐 되도록이면 종목하고 연관된, 예, 제가 그런 거 좀 좋아하니까 한번 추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뭐 한 발 늦게 보여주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발 빠르게 보여주는 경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날 나온 뉴스들에 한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한 세네 개 정도, 음, 세네 개 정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글쎄요, 또 누구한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조금 더 앞으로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이제 내일이면 첫 번째 거래일이 발생합니다. 모두 다 성공 투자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